너도 하고 나도 하고 누구나 말할 수 있는 베트남어 꼬수진입니다. 오늘은 베트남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될 에어컨 좀 켜주세요 라는 표현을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 에어컨 어떻게 표현하는 줄 아세요? 에어컨은 máy điều hoà입니다. 자, 그런데 이걸 켜달라고 해야 되는 거니까 북쪽과 남쪽에서는 에어컨을 켜주세요 라고 요청하는 말이 조금 다릅니다. 일단은 북쪽 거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Xin bật máy điều hòa giúp ạ 라는 표현을 사용하고요. 남쪽에서는 Xin bật máy điều hòa giúp em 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는데요. 왜 이렇게 다르죠? 라고 하시는데 북쪽에서는 아 라는 예의를 갖추는 말을 많이 사용하는 반면 남쪽에서는 친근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giúp em, 저에게요 라는 표현을 사용하곤 합니다. 자, 다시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Xin, 해주세요 라고 요청하는 거고요. Bật, 켜는 거예요. 근데 뭐를 켜죠? Máy điều hòa, 에어컨을 켜는 거예요. 그런데 도와서 해달라고 해야 되는 거니까 도와주다라는 동사가 꼭 들어가야 돼요. 북쪽에서는 giúp, 남쪽에서는 giúp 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북쪽에서는 Xin bật máy điều hòa giúp ạ 라는 표현을 사용하고요. 남쪽에서는 Xin bật máy điều hòa giúp em 이라는 표현을 사용한답니다. 자, 그러면 에어컨 좀 켜주세요. 어떻게 표현할까요? 북쪽에서는 Xin bật máy điều hòa giúp ạ 표현하고요. 남쪽에서는 Xin bật máy điều hòa giúp em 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여러분도 베트남에서 이 문장을 사용할 수 있을 날을 기대하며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Tạm biệt!